박근혜가 왜 저기 뭐야 지 재판하는데 낄낄거렸다며. 폭소를 터뜨렸다며. 근데 옛날에 박근혜가 당선되자마자 정신과 의사들 사이에 이상한 소문이 돌았어요. 박근혜가 정상이 아니다. 그리고 실제로 막 칼럼을 쓰는 거야, 정신과 의사들이. 박근혜 제정신이 아니라고. 기억나요? 그때 그 정신과 의사들이 박근혜는 제정신이 아니다. 그런 칼럼들을 막 썼어. 근데 우리가 그때 안 믿었잖아. 설마 미친년을 대통령을 시켰겠냐. 그런데 문재인이 당선되자마자 들어갔다 깜짝 놀라고 도로 나와갖고 며칠 동안 못 들어간 게 방에 사면을 거울로 만들어놨대잖아. 필라테스 하는데도 한 면만 거울이에요. 그렇게 사면을 거울로 만들어 놓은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그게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약물에 끊임없이 의존을 했고, 그리고 자기 재판에 나와서 그림 그리고 지운대잖아. 나는 이거 의도적인 행동으로 보여. 박근혜가 지금 그 뭐라 그러나 그림 그리고 지우고 막 낄낄거리고, 나는 이거 난 의도적인 행동이라고 보여. 미쳤다고. 정신 이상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마지막 변론은 정신 이상으로 감형받으려는 거 아니냐. 이게 딱 그 봐봐. 어저께 그 재판에서 낄낄거렸다는 얘기 듣고 처음 든 생각이 뭐야, 여러분? 솔직하게 아, 저게 미쳤구나 싶었잖아. 진짜 미쳤나 보다. 저거 진짜 미친 사람 아니냐 싶잖아. 지난번에도 그림 그렸다. 그림 그리고 지우기를 반복했다. 그거 제정신이 아니거든. 근데 지금 의도적으로 재판정에 나와서 그런 짓을 하고 있다는 거야. 내가 볼 땐 이거 정신 이상자라는 마지막 변론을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시간 끌다 끌다 안 되면 막판에 이거 정신 이상으로 감형받으려는 거 아니냐. 누가 그렇게 얘기한 사람 있어요? 지금 박근혜가 재판정에서 이상한 행동하는 거, 자, 지난번엔 졸았어. 그죠? 맨 처음에 나온 건 졸았다는 거야. 그 다음에는 그림을 그렸어. 이번에는 낄낄거렸고. 이게 전부 다 정상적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이게 한 번이면 내가 넘어가. 졸 수도 있지. 그림을 그려? 이상한데? 저 의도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낄낄거리고 웃었다는 거야.
자, 이거 연결하면 아, 딱 미쳤구나. 그런 인상을 주기 위한 거 아니냐. 지금부터 지금 장기 연속극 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마지막에는 정신병이라고 뭐 이 탄핵의 충격으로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 뭐 그렇게 얘기하려는 거 아니냐고. 그러면 정신병원에 평생 가둬야지. 내가 미리 얘기하는데 정신병이라서 감형을 주장하려면 평생 정신병원에 가둬둬야 돼. 사지를. 그리고 탄핵 때문에 충격을 먹어서 정신이 이상됐다라고 얘기할 생각 하지 마. 그러니까 탄핵 전에 한 짓거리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되는 거야. 그지? 처음부터 미쳤다. 그러면 처음부터 미친 여자를 대통령 만든 거야, 니네가? 거기에 대한 책임은 너네 당이 다 져야지. 뭐라고 얘기하든 너네 꿈도 꾸지 마. 박근혜가 처음부터 미쳐 있었다고? 그래, 내가 볼 때 팩트는 처음부터 미쳐 있었을 거야. 너희들은 알면서 그 미친 여자를 대통령을 만든 거지. 그리고 나라를 개박살 낸 거야. 그게 너희들의 진짜 죄야. 근데 그 죄를 숨기려다 숨기려다 여기까지 온 거잖아? 그 이제 와서 너네들은 아마 탄핵의 충격으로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는 핑계를 댈지 몰라. 뻥 까지 마라. 어? 뻥 까지 마. 결국 박근혜가 지금 재판받는 건 탄핵되기 전에 지은 죄야. 그지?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지. 처음부터 미쳤다고? 그럼 처음부터 미친 여자 대통령 만든 너네들, 자유당, 바른당, 너희들이 다 책임져야지. 유승민이 비서실장 하면서 박근혜 미친 거 몰랐겠어? 전여옥도 알았다는데? 김무성이 몰랐겠어? 뻥까지들 마. 너네 자유당하고 바른당은 그 제정신이 아닌 박근혜를 대통령 만든 주범이야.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지. 꿈도 꾸지 마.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 감형 요구하고 그런 생각 하지 말라고. 박근혜가 다음에 재판정에 나와서 무슨 짓을 하는지 지켜봐. 근데 지금 박근혜는 자기가 미쳤으니까 좀 봐달라 뭐 이런 뜻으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웃기지 마라. 미쳤으면서 왜 대통령에 나왔어? 평생 사지를 묶어서 정신병원에 가둬둬야 돼. 그러면. 미친 주제에 대통령을 나왔으니까. 뭐 이러면 또 그 정신병 환자들에 대한 인권 침해가 아니냐. 아, 누가 일반적인 정신병 환자들 그렇게 하래? 박근혜한테 그렇게 하라는 거지? 저 풀어놓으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미친 주제에 대통령까지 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 자, 여러분. 박근혜가 왜 저기 뭐야 지 재판하는데 낄낄거렸다며. 폭소를 터뜨렸다며. 근데 옛날에 박근혜가 당선되자마자 정신과 의사들 사이에 이상한 소문이 돌았어요. 박근혜가 정상이 아니다. 그리고 실제로 막 칼럼을 쓰는 거야, 정신과 의사들이. 박근혜 제정신이 아니라고. 기억나요? 그때 그 정신과 의사들이 박근혜는 제정신이 아니다. 그런 칼럼들을 막 썼어. 근데 우리가 그때 안 믿었잖아. 설마 미친년을 대통령을 시켰겠냐. 그런데 문재인이 당선되자마자 들어갔다 깜짝 놀랐고 도로 나와갖고 며칠 동안 못 들어간 게 방에 사면을 거울로 만들어놨대잖아. 필라테스 하는데도 한 면만 거울이에요. 그렇게 사면을 거울로 만들어 놓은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그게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약물에 끊임없이 의존을 했고, 그리고 자기 재판에 나와서 그림 그리고 지운대잖아. 나는 이거 의도적인 행동으로 보여. 박근혜가 지금 그 뭐라 그러나 그림 그리고 지우고 막 낄낄거리고 나는 이거 난 의도적인 행동이라고 보여. 미쳤다고. 정신 이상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마지막 변론은 정신 이상으로 감형받으려는 거 아니냐. 이게 딱 그 봐봐. 어저께 그 재판에서 낄낄거렸다는 얘기 듣고 처음 든 생각이 뭐야, 여러분? 솔직하게 아, 저게 미쳤구나 싶었잖아. 진짜 미쳤나 보다. 저거 진짜 미친 사람 아니냐 싶잖아. 지난번에도 그림 그렸다. 그림 그리고 지우기를 반복했다. 그거 제정신이 아니거든. 근데 지금 의도적으로 재판정에 나와서 그런 짓을 하고 있다는 거야. 내가 볼 땐 이거 정신 이상자라는 마지막 변론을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시간 끌다 끌다 안 되면 막판에 이거 정신 이상으로 감형받으려는 거 아니냐. 누가 그렇게 얘기한 사람 있어요? 지금 박근혜가 재판정에서 이상한 행동하는 거, 자, 지난번엔 졸았어. 그죠? 맨 처음에 나온 건 졸았다는 거야. 그 다음에는 그림을 그렸어. 이번에는 낄낄거렸고. 이게 전부 다 정상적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이게 한 번이면 내가 넘어가. 졸 수도 있지. 그림을 그려? 이상한데? 저 의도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낄낄거리고 웃었다는 거야.
자, 이거 연결하면 아, 딱 미쳤구나. 그런 인상을 주기 위한 거 아니냐. 지금부터 지금 장기 연속극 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마지막에는 정신병이라고 뭐 이 탄핵의 충격으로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 뭐 그렇게 얘기하려는 거 아니냐고. 그러면 정신병원에 평생 가둬야지. 내가 미리 얘기하는데 정신병이라서 감형을 주장하려면 평생 정신병원에 가둬둬야 돼. 사지를. 그리고 탄핵 때문에 충격을 먹어서 정신이 이상됐다라고 얘기할 생각 하지 마. 그러니까 탄핵 전에 한 짓거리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되는 거야. 그지? 처음부터 미쳤다. 그러면 처음부터 미친 여자를 대통령 만든 거야, 니네가? 거기에 대한 책임은 너네 당이 다 져야지. 뭐라고 얘기하든 너네 꿈도 꾸지 마. 박근혜가 처음부터 미쳐 있었다고? 그래, 내가 볼 때 팩트는 처음부터 미쳐 있었을 거야. 너희들은 알면서 그 미친 여자를 대통령을 만든 거지. 그리고 나라를 개박살 낸 거야. 그게 너희들의 진짜 죄야. 근데 그 죄를 숨기려다 숨기려다 여기까지 온 거잖아? 그 이제 와서 너네들은 아마 싶었잖아. 진짜 미쳤나 보다. 저거 진짜 미친 사람 아니냐 싶잖아. 지난번에도 그림 그렸다. 그림 그리고 지우기를 반복했다. 그거 제정신이 아니거든. 근데 지금 의도적으로 재판정에 나와서 그런 짓을 하고 있다는 거야. 내가 볼 땐 이거 정신 이상자라는 마지막 변론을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시간 끌다 끌다 안 되면 막판에 이거 정신 이상으로 감형받으려는 거 아니냐. 누가 그렇게 얘기한 사람 있어요? 지금 박근혜가 재판정에서 이상한 행동하는 거, 자, 지난번엔 졸았어. 그죠? 맨 처음에 나온 건 졸았다는 거야. 그 다음에는 그림을 그렸어. 이번에는 낄낄거렸고. 이게 전부 다 정상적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이게 한 번이면 내가 넘어가. 졸 수도 있지. 그림을 그려? 이상한데? 저 의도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낄낄거리고 웃었다는 거야. 자, 이거 연결하면 아, 딱 미쳤구나. 그런 인상을 주기 위한 거 아니냐. 지금부터 지금 장기 연속극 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마지막에는 정신병이라고 뭐 이 탄핵의 충격으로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 뭐 그렇게 얘기하려는 거 아니냐고.
그럼 정신병원에 평생 가둬야지. 내가 미리 얘기하는데 정신병이라서 감형을 주장할 박근혜가 왜 저기 뭐야 지 재판하는데 낄낄거렸다며. 폭소를 터뜨렸다며. 근데 옛날에 박근혜가 당선되자마자 정신과 의사들 사이에 이상한 소문이 돌았어요. 박근혜가 정상이 아니다. 그리고 실제로 막 칼럼을 쓰는 거야, 정신과 의사들이. 박근혜 제정신이 아니라고. 기억나요? 그때 그 정신과 의사들이 박근혜는 제정신이 아니다. 그런 칼럼들을 막 썼어. 근데 우리가 그때 안 믿었잖아. 설마 미친년을 대통령을 시켰겠냐. 그런데 문재인이 당선되자마자 들어갔다 깜짝 놀라고 도로 나와갖고 며칠 동안 못 들어간 게 방에 사면을 거울로 만들어놨대잖아. 필라테스 하는데도 한 면만 거울이에요. 그렇게 사면을 거울로 만들어 놓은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그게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약물에 끊임없이 의존을 했고, 그리고 자기 재판에 나와서 그림 그리고 지운대잖아. 나는 이거 의도적인 행동으로 보여. 박근혜가 지금 그 뭐라 그러나 그림 그리고 지우고 막 낄낄거리고 나는 이거 난 의도적인 행동이라고 보여. 미쳤다고. 정신 이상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마지막 변론은 정신 이상으로 감형받으려는 거 아니냐. 이게 딱 그 봐봐. 어저께 그 재판에서 낄낄거렸다는 얘기 듣고 처음 든 생각이 뭐야, 여러분? 솔직하게 아, 저게 미쳤구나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그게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약물에 끊임없이 의존을 했고, 그리고 자기 재판에 나와서 그림 그리고 지운대잖아. 나는 이거 의도적인 행동으로 보여. 박근혜가 지금 그 뭐라 그러나 그림 그리고 지우고 막 낄낄거리고 나는 이거 난 의도적인 행동이라고 보여. 미쳤다고. 정신 이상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마지막 변론은 정신 이상으로 감형받으려는 거 아니냐. 이게 딱 그 봐봐. 어저께 그 재판에서 낄낄거렸다는 얘기 듣고 처음 든 생각이 뭐야, 여러분? 솔직하게 아, 저게 미쳤구나 싶었잖아. 진짜 미쳤나 보다. 저거 진짜 미친 사람 아니냐 싶잖아. 지난번에도 그림 그렸다. 그림 그리고 지우기를 반복했다. 그거 제정신이 아니거든. 근데 지금 의도적으로 재판정에 나와서 그런 짓을 하고 있다는 거야.
내가 볼 땐 이거 정신 이상자라는 마지막 변론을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시간 끌다 끌다 안 되면 막판에 이거 정신 이상으로 감형받으려는 거 아니냐. 누가 그렇게 얘기한 사람 있어요? 지금 박근혜가 재판정에서 이상한 행동하는 거, 자, 지난번엔 졸았어. 그죠? 맨 처음에 나온 건 졸았다는 거야. 그 다음에는 그림을 그렸어. 이번에는 낄낄거렸고. 이게 전부 다 정상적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짓을 하는지 지켜봐. 근데 지금 박근혜는 자기가 미쳤으니까 좀 봐달라 뭐 이런 뜻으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웃기지 마라. 미쳤으면서 왜 대통령에 나왔어? 평생 사지를 묶어서 정신병원에 가둬둬야 돼. 그러면 미친 주제에 대통령을 나왔으니까. 뭐 이러면 또 그 정신병 환자들에 대한 인권 침해가 아니냐. 아, 누가 일반적인 정신병 환자들 그렇게 하래? 박근혜한테 그렇게 하라는 거지? 저 풀어놓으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미친 주제에 대통령까지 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 자, 여러분. 박근혜가 왜 저기 뭐야, 지 재판하는데 낄낄거렸다며. 폭소를 터뜨렸다며. 근데 옛날에 박근혜가 당선되자마자 정신과 의사들 사이에 이상한 소문이 돌았어요. 박근혜가 정상이 아니다. 그리고 실제로 막 칼럼을 쓰는 거야, 정신과 의사들이. 박근혜 제정신이 아니라고. 기억나요? 그때 그 정신과 의사들이 박근혜는 제정신이 아니다. 그런 칼럼들을 막 썼어. 근데 우리가 그때 안 믿었잖아. 설마 미친년을 대통령을 시켰겠냐. 그런데 문재인이 당선되자마자 들어갔다 깜짝 놀랐고 도로 나와갖고 며칠 동안 못 들어간 게 방에 사면을 거울로 만들어놨대잖아. 필라테스 하는데도 한 면만 거울이에요. 그렇게 사면을 거울로 만들어 놓은 사람이면 평생 정신병원에 가둬둬야 돼. 사지를. 그리고 탄핵 때문에 충격을 먹어서 정신이 이상됐다라고 얘기할 생각 하지 마. 그러니까 탄핵 전에 한 짓거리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되는 거야. 그지? 처음부터 미쳤다. 그러면 처음부터 미친 여자를 대통령 만든 거야, 니네가? 거기에 대한 책임은 너네 당이 다 져야지. 뭐라고 얘기하든 너네 꿈도 꾸지 마. 박근혜가 처음부터 미쳐 있었다고?
그래, 내가 볼 때 팩트는 처음부터 미쳐 있었을 거야. 너희들은 알면서 그 미친 여자를 대통령을 만든 거지. 그리고 나라를 개박살 낸 거야. 그게 너희들의 진짜 죄야. 근데 그 죄를 숨기려다 숨기려다 여기까지 온 거잖아? 그 이제 와서 너네들은 아마 탄핵의 충격으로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는 핑계를 댈지 몰라. 뻥 까지 마라. 어? 뻥 까지 마. 결국 박근혜가 지금 재판받는 건 탄핵되기 전에 지은 죄야. 그지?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지. 처음부터 미쳤다고? 그럼 처음부터 미친 여자 대통령 만든 너네들, 자유당, 바른당, 너희들이 다 책임져야지. 유승민이 비서실장 하면서 박근혜 미친 거 몰랐겠어? 전여옥도 알았다는데? 김무성이 몰랐겠어? 뻥까지들 마. 너네 자유당하고 바른당은 그 제정신이 아닌 박근혜를 대통령 만든 주범이야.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지. 꿈도 꾸지 마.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 감형 요구하고 그런 생각 하지 말라고. 박근혜가 다음에 재판정에 나와서 무슨